에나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0일 월요일 되겠습니다. 자, 월요일은 뭐다? 신상 뽑기가 두둥 하고 나온 날이죠. 자, 원래 미니 뽑기가 약간 수요일에 나오고 월요일, 금요일이 일반 그 뽑기가 나왔었는데 요즘 자꾸 월요일에 미니 뽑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신상 뽑기도 미니 뽑기가 되겠습니다. 자, 미니 뽑기 일단 보기 전에 스타일 먼저. 앞으로 이렇게 스타일 하나하나 빼는 건 시간 <laughs> 걸려서 아예 벗은 거를 저장하면 이렇게 시간이 단축될 것 같습니다. 자, 공지사항 봅시다. 자, 오늘 신상 뽑기 해피니스 캔디 샤워 기간 한정은 7월 11일까지입니다. 자, 또 포켓미니에 또 자주 나오는 테마죠. 캔디. <laughs> 근데 코끼리가 나온 것도 뭔가 신박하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오늘 신상 뽑기는 스타일, 액세서리, 룸, 행성 전부 있는 뽑기고요. 자, 먼저 스타일. 네, 또 오늘도 열일하고 있는 우리 7마리의 토끼들입니다. 자, 꿈빛 캔디아이. 근데 눈이 굉장히 커요. 너무 커서 조금 부담스럽다랄까. <laughs> 자, 그리고 꿈빛 투톤 헤어. 그래도 뭔가 입이, 이게 입도 커서 뭔가 입은 뭔가 작은 입은 뭔가 별로 안 어울릴 것 같고 커다란 입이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자, 한입 가득 볼록입. 입이 굉장히 또 귀엽고. 캔디 가득 원피스. <laughs> 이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자, 네, 내가 사탕이 되었다. 자, 해피니스 스위트 원피스고요. 액세서리. 액세서리는 지금 이거 슈레어랑 색깔이 맞는 sweet 붙임머리고, 그리고 아우라, 러브 캔디 아우라, 아우라가 또 되게 이쁘게 나왔어요. 룸! 오, 약간 놀이터 같네요. <laughs> 뭔가 실내 놀이터 느낌. 캔디 샤워 벽지, 캔디 샤워 마루, 꿈빛 풍선, 코끼리 침대, 캔디 보틀 화장실. 순간 이거 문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코끼리인데 문어인 줄 알았어. 멀리서 보니까. 자, 막대 사탕 욕조, 그리고 캔디 샤워. 이거는 프리임인 것 같아요. 자, 미니 뽑기는 원래 룸템이 그렇게 많지 않고. 자, 행성 가봅시다. 자, 꿈빛 코끼리 나무, 귀여운 꿈빛 코끼리 행성, 동실동실 캔디 언덕, 황홀한 꿈빛 세계의 하늘. 뭔가 약간 꿈빛 발음이 어렵네요. <laughs> 뭔가. 자, sweet 데코문, sweet 캔디 계단, 해피니스 풍선 뿌. 자, 일단 파츠 좀 볼까요? 이거 일단 계단이고, 해피니스 풍선 뿌는 이거는 팬시우, 그리고 아주 sweet한 뿌, 이거는 데코가 아니고 팬시자, 그리고 작은 새들로부터 행복, 이건 데코, 한입 먹으면 스마일, 이게 데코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신상 뽑기는 총 23개가 되겠고요. 자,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상 뽑기 해피니스 캔디 샤워 연속 뽑기 출발! 자, 제가 항상 미니 뽑기는 기대를 하지 않지만 그래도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은 언제나 있다는 거. 자, 일단 스타트는 욕조. 빠바밤 빠바밤 빰. 자, 슈레 눈 나와줍니다. 좋아요. 눈이 굉장히 디자인은 이뻐요. 근데 확실히 약간 크기 조절 좀 잘못한 게 <laughs> 약간 느껴지는 눈입니다. 세 번째는 캔디문, 네 번째는 캔디 원피스, 다섯 번째는 코끼리 뿌! 오, 뿌 하니까 <laughs> 풍선이 아니고 사탕 발사 준비! 장전! 뿌! <laughs> 자, 팬시우 나와주고요. 여섯 번째는 저 절대 까먹은 게 아니고요. <laughs> 네, 까먹었습니다. <laughs> 자, 행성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패스. 잠깐만. 뭔가 제가 마음에 안 드는 눈은 뭔가 이렇게 잘 주는, 뭐 지금 슈레 눈이 두 개나 줬죠? 좀 당황스럽지만 슈레가 두 개 나온 점 잘 나온 거죠? 아, 그래서 이 친구는 어디 <laughs> 템이지? 아, 저는 솔직히 슈레 눈보다 이 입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자, 오물오브 볼록이 나와줍니다. 붙임머리까지. 잘 나왔는데? 미니 뽑기 치고는. <laughs> 자, 슈레 눈이 어쩌다 보니까 3개가 돼버렸습니다. 자, 중간 점검. 자, 일단 반은 뽑았네요, 보니까. 지금 벽지, 마루, 지금 룸코디가 힘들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아까 나온 게 아예 계단이었네요. 계단이었고. 행성 장식인 줄 알았는데 계단이었네요. 자, 이제 뽑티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이 6월 20일이니까 오늘 뽑티는 21일까지만 써도 되는데 오늘은 8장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상점의 힘을 빌려봅시다. 두 번 정도만 한번 돌려볼게요. 헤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뿅! 아, 룸템, 룸프레임 나와주고요. 뿅! 오오오오오! 벽지가 나왔어요. <laughs> 오, 벽지가 나왔어요. Good good good. 자, 오늘 상점 운이 좋은데? 좀 더 가볼까요? 한 번 더! 오, 괜찮은데, 오늘 상점. <laughs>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다시 뽑기 상점 가서 돌려보도록 할게요. 뽁!
아, 욕조가 나와버렸네. 아. 자, 아직 3장을 더 써야 되는데 나머지 3장은 여기서 써보도록 할게요. 지금 나와야 되는 게 일단 슈레 헤어랑 마루, 침대, 언덕, 화장실. 이거 데코는 안 나와도 됩니다. <laughs> 필터 지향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데코 자 안 나왔고 이거 원피스 이렇게 안 나왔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뽑티 3장 가자! 아, 러브캔디 아우라 나와주고요. 슈레! 빠밤! 응? 아니 근데 요즘 벽지를 좀 잘 뽑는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슈레어보다 약간 벽지를 잘 뽑는 느낌? 뭐 벽지로 나중에 이거 슈레어를 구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마지막 뽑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해피니스 풍선 뿌 나와줍니다. 자, 이 중복이지 않았니? 중복이네. 세 개나 있네. 자, 일단 오늘 뽑기는 여기까지 진행하고 코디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이거 룸이랑 행성을 <laughs> 저장을 안 해놔서 저장 잠깐 하고 오겠습니다. 호잇! 자, 돌아왔습니다. 아, 돌아왔는데 또 스타일 <laughs> 건드려야 하고. 아, 투톤 헤어가 안 나온 게 아쉬운데 오늘. 일단 투톤 한번 쳐볼게요. 투톤 치면 여러 투톤 헤어가 나와야 되는데 로딩이 걸려버렸네. 이렇게 위아래로 투톤인 것도 있고 양옆으로 투톤인 것도 있는데, 일단 오늘은 양옆으로 하는 게 낫겠죠. 근데 색깔 어울리는 게 없어가지고 오늘 일단 붙임머리 한번 껴볼게요. 잠깐. 붙임머리 여기 중에 좀 어울리는 걸 해야 되지 않을까. 투톤 다시 검색해주고, 뭔가 뒷머리는 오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런 트윈 오늘 어차피 붙임머리 자체가 트윈이기 때문에 오늘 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뒷머리는 일단 다른 거 먼저 일단 착용해보고 맞춰봅시다. 얼굴 장식 없고, 왼손 없고, 오른손 없고, 몸 장식 없고, 아우라 착용해주고. 오늘 스타일 <laughs> 미니 뽑기는 항상 스타일의 액세서리가 별로 없어서 제가 약간 좀 찾는 편이 많긴 한데, 자, 일단 오늘 주제가 캔디잖아요? 사탕. 그러니까 약간 캔디 쪽으로 한번 꾸며야 되지 않을까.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릴까요?
야, 하나 빼고 하나 끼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무슨 일이야? 잠깐만, 이거 좀 데이터로 전환하고 잠깐 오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고요. 오늘따라 정지를 좀 많이 하게 되네요. 근데 데이터 전환도 지금 렉이 걸리는데 왜 렉이 걸리지 오늘? 아, 렉 걸려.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왜 렉 걸리지? 아우라 그렇게 뭐 오늘 액세서리 별로 착용하진 않았는데? 이상하구만. 자, 일단 캔디 눈 껴주고, 캔디 그러고 보니 입도 있었네요. 그래도 오늘은 오늘 <laughs> 신상이 야, 앞머리 당장 바꿔. 당장 바꿔. 앞머리 이거 절대 안 되겠다. 와. <laughs> 약간 핑을 치고 약간 핑크 계열의 머리를 껴야 되지 않을까. 아, 근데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오늘? 재접속을 한번 해봐야 되나? 저장도 되게 평소보다 더 오래 걸리고 있어요 지금. 왜 이러지? 아무래도 재접속을 <laughs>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재접속 하고 오겠습니다. 자꾸 정지하게 되네요. 재접속을 해도 이게 렉이 지금 고쳐지지 않아가지고, 자, 일단 <laughs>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약간 스타일들 하나하나 눌려보다가 예전 테마 생각나서 이거 멜티였나? 멜티 테마 이거를 쓰면 될 것 같아요. 뭔가 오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 멜티. 제가 트윈은 안 낀다고 했는데 뭔가 이렇게 하니까 뭔가 또 풍성해 보이고 좋아 보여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오른쪽? 아니 오른쪽이 아니고 왼쪽이, 아니 왜 안 지워지니? 왼쪽 붙임머리가 또 핑크색이라서 아, 이거 멜티 테마랑 좀 비슷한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멜티 테마를 일단 좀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액세서리 좀 채워 넣어줍시다. 하마터면 액세서리 칠 뻔했어요. <laughs> 액세서리 쳐? <laughs> 왜 쳐? 자, 프리즘 껴주고 일단 피버를 일단 어떻게 해야 되니까 다시 캔디 껴볼까요? 캔디, 아, 이거 B 빼고, 아, 캔디는 아까 쳤으니까 이번엔 사탕을 쳐볼게요. 사탕을 치면 솜사탕이 나오네요. <laughs> 솜사탕.
물론 사탕들도 나오긴 한데 솜사탕이 좀 많이 나오네요, 보니까. 이것도 솜사탕일 텐데. 가장 오늘 주제는 캔디니까. 또 다른 키워드가 달콤 쳐볼게요. 달콤. 이제 달콤을 치면 이제 딸기 <laughs> 종류들이 좀 나와요. 이 리본이 은근히 또 비싸더라고요. 젤라또. 젤라또도 뭔가 오늘 테마랑 잘 어울릴 것 같지만 붙임머리에 이미 리본이 있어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액세서리 많아도 <laughs> 너무 난잡해 보이기도 하고 이 정도만 할게요. 피버 하나만 더 채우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떤 걸 채워야 되나? 쓱쓱쓱쓱쓱. 별로 티 안 나는 이거 물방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사탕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뭔가 요즘 단 거 정말 고등학생 때? 중고등학생 때는 진짜 단 거를 엄청 엄청 먹었었어요. 진짜 매점에도 가고 마트에도 가고 <laughs> 늘 초콜릿이랑 사탕을 입에 달고 다니는 삶이었는데 이게 또 성인이 되다 보니까 약간 입맛이 바뀐 건지 좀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몽셀은 좀 많이 먹습니다. 역시 초코는 끊을 수 없나 봐요. <laughs> 자, 행성 가봅시다. 행성 껴주고 언덕은 없어서 언덕은 어떤 걸로 껴줘야 되나? 이거 하트 언덕으로 별로 티 안 나니까 하트 언덕으로 해줄게요. 그리고 계단은 아까 스위트 계단. 아유, 문 껴줘야죠. 행성은 지금 또 렉이 안 걸리네. 스타일은 왜 렉이 걸리고 있지? 데코는 일단 패스하고 팬시자에 뿌, 그리고 팬시우에도 뿌. 귀여워요, 코끼리들. 프레임이 없으니까 또 골라야겠네요. 자, 캔 쳐봅시다. 캔디 하니까 네, 비가 내립니다. 안 그래도 지금 피버 날씨가 비인데. <laughs> 캔이라고 치면 안 될 거예요. 캔들 종류가 나와서 그럼 사탕 쳐볼게요. 사탕 치니까 이거 사탕 세공 창문 나오고 프레임 2에는 별사탕 <laughs> 안 어울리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 저장해두고 하늘 일단 체인지를 할게요. 하늘은 스 쳐서 스페이스 하늘 껴주고, 데코자도 지금 <laughs> 벚꽃 멜로디가 자꾸 흘러나와가지고 여기도 캔 쳐볼게요. 캔, 또 캔들이 나와버리네. <laughs> 어떡해. 다시 사탕. 이거는 설탕 그거 사탕 그거 버섯인데. 데코자 다른 걸 해야겠어요. 멜로디 뭔가 톡톡 터질 듯한 그런 귀여운 멜로디. 왜냐 오늘 주제가 귀염귀염하기도 하고 사탕이니까. 냐옹. 근데 오늘 주제는 코끼리이기 때문에 고양이는 안 돼. <laughs> 귀엽긴 하지만 안 돼. 너 너무 자장 같네 이거. <laughs> 귀여운 멜로디가 없나? 귀여운 멜로디, 귀여운 멜로디. 아, 이거 5주년 때 노랜데 확실히 이거 밝고 이번 테마에도 잘 어울린 것 같아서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착용 안 했던 게 프레임 2. 프레임 2는 밴드? <laughs> 뽀글뽀글? 일단 프레임 1이 그렇게 큰 이펙트가 없기 때문에 프레임 2는 뭔가 좀 이펙트가 컸으면 좋겠는데, 이거 저번 뽑기였죠? 이 친구들. 설탕나라. 이 프레임으로 하겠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아, 그리고 필터를 안 골랐네. 필터. 필터, 필터. 오늘은 어떤 필터를 쓰게 될지. 메리참 약간 보류. 토핑 쇼콜라도 이쁜데? 이거 반짝반짝해서 이뻐요. 보니까. 이거는 하트가 별로 티가 안 나서. 로딩 화면. 이것도 반짝해서 이쁜데? 저도 모르게 오늘따라 반짝이는 게 좀 끌려가지고. 근데 이건 너무 <laughs> 반짝여서 얘는 안 되고. 필터는 항상 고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떤 친구로 해야 되나?
어? 너다. <laughs> 귀여운 곰돌이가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건데, 귀엽기도 하고 반짝이기도 하고 아주 적합한 필터. 자, 룸은 또 마루를 안 뽑아서 패스할까 했는데 그래도 벽지는 뽑았으니까 마루는 어떻게 커버는 될 것 같아서 앞으로 일단 룸 뽑기 진행했을 때도 벽지가 나왔다 그러면 어떻게든 일단 진행은 해볼게요. 근데 너무 진짜 이거 이 벽지는 이 마루랑 무조건 착용을 해야 된다 싶은 거는 일단 패스할 수도 있는데 오늘은 그래도 뭔가 커버가 되지 않을까. 약간 시스터즈 테마랑도 약간 비슷한 것 같거든요. 아, 시스터즈다 이거는. <laughs> 너무 자연스러운데? 이거 같은 테마라고 해도 믿겠는걸? 너무 자연스러운 시스터즈였습니다. 자, 그러면 코디 진행할게요. 룸도. 캔디 욕조가 좀 많이 나왔죠? 캔디. 캔디 이거, 방향 돌린 거를 여기다 설치하고, 그리고 욕조 하나는 여기 코끼리 옆에 배치해두고 할게요. 저장 한번 해주고, 화장실은 없어졌고, 테이블, 의자, 그리고 캔디 샤워 껴주고, 화분도 없었고, 소품에도 없네요. 룸이 너무 허전해. <laughs> 어쩔 수 없죠. 또 캔디를 쳐서 사탕들을 소환해 봅시다. 캔디. 아유, 아까 침대가 빠졌으니까 침대 먼저 설치하고, 욕조는 이거 비올라 그건데 안 어울릴 것 같아서 패스. 시스터즈 테마가 오늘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보니까 약간 오늘 테마 코디할 때 어려움 있으신 분은 이거 시스터즈 테마? <laughs> 자꾸 발음이 꼬이는데 시스터즈 테마를 같이 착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장하고 테이블 없고, 체어는 이 친구는 애매한데 체어는 이렇게 여기 배치해주고, 욕조를 조금 아래로. 안되겠다. 너 일로 나와. <laughs> 너 일로 나오고 욕조를 여기에 저장 한 번 더. 거기 다른 캔디 프레임도 있네요. 자, 이번엔 사탕을 쳐봅시다. 사탕. 또 별사탕 나오는데? 별사탕 말고. 아니, 또 사탕을 치면 또 솜사탕이 나와버려서 어떡해. <laughs> 아, 이걸 어쩌나.
아, 솜사탕! <laughs> 안 돼. 아니야, 솜사탕 그만해, 이제. 안 돼, 안 돼. 하나 배치하면 됐지. 안 돼, 안 돼. 멈춰! 그래도 푸들이는 귀여우니까 푸들이는 배치해 줍시다. 뿅. 그리고 아까 캔디 쳤을 때 이 캔디를 몇 개 더 설치해 봅시다. 방향 돌려서 여기 설치해주고 이거 조금 더 아래로 배치. 뭔가 허전하다 느꼈는데 필터도 안 꼈네요. 룸 필터는 룸 필터. 너무 너무 난잡한가? 이번 필터는 어떤 걸로 써야 되나? 포켓미니. <laughs> 우리 다람쥐 필터. 이것도 난잡하다. 어울린 게 없어. <laughs> 필터는 패스해야 되나? 그냥 가볍게 리본 열쇠로 하얗게 해줍시다. 그리고 귀여운 멜로디 또 해봅시다. 캔 쳐보고, 아, 캔들! <laughs> 안돼, 캔들. 아, 사탕이랑 캔디 쳐도 뭔가 관련된 멜로디는 안 나온 것 같아요. 뭔가 제가 둘러보고 아, 이거다! 싶은 <laughs> 멜로디를 해야겠어요. 아, 이건 아까 행성에서 들었잖아. 어떤 멜로디를 해야 되나? 잠시 이 멜로디 아까도 들었 <laughs> 저 왜 아까 행성에서 꼈던 멜로디 자꾸 여기서 또 착용하는 건지. 여기서도 다람쥐 이거 같은 멜로디 해주죠. 행성이랑 눈 같이 착용하는 걸로. 아, 근데 배치가 조금 애매한데. 여기쯤에 배치하도록 할게요. 우리 람쥐도 사탕 먹고 싶대요. 화분을 수정 안 했는데. 아, 이거 화분은 일단 제가 <laughs> 나중에 촬영 끝나고 어울리는 것도 찾는데 시간 걸릴 것 같아서 화분은 조금 이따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상 뽑기인 해피니스 캔디 샤워 뽑기 돌려봤고요. 오늘 확률 나쁘지 않게 나왔는데 확실히 일단 슈레 눈은 좀 크기가 너무 과도하게 큰 것 같고 조금만 크기 다듬고 그러면 인기 있는 그런 눈이 될 것 같은데 미니 뽑기라서 탈락. <laughs> 그리고 이 입이 또 굉장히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다른 눈도 한번 껴볼까요? 이거 입이랑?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저 갑자기 눈을 바꾸고 싶은데 아예 안 돼, 참아. <laughs> 너무 귀여워요, 눈이. 아니, 눈이 귀여운 게 아니고 <laughs> 입이 너무 귀여워요. 뭔가 귀여운 눈 같은 거 착용하면 되게 잘 어울리는 귀여운 코디가 될 것 같아요. 이번 입은 인기가 굉장히 또 많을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되돌리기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얍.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전반적으로 제 개인적인 후기는 이 정도고요. 오늘 테마 굉장히 귀엽고 미니 뽑기 치고는 나름 퀄리티를 좀 신경 쓰지 않았나 싶어요. 자, 오늘 리뷰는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16분이 보내주셨고요. 간장연두부님 도넛 감사합니다. 편법님 도넛 감사합니다. 여린님 도넛 감사합니다. 요름님 도넛 감사합니다. 민슈키님 도넛 감사합니다. 완자님 도넛 감사합니다. 백수고라님 도넛 감사합니다. 청래님 도넛 감사합니다. 짱센 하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워드님 도넛 감사합니다. 크현님 도넛 감사합니다. 무무님 도넛 감사합니다. 소월님 도넛 감사합니다. 거진님 도넛 감사합니다. 농찬님 도넛 감사합니다. 빈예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오늘 신상 리뷰 정말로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에 신상 뽑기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또 수요일에 나온다면 또 제때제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에나A 에나!